안녕하세요. 저는 모든 대중매체의 메이크업, 헤어, 패션을 책임지고 있는 전문가 단체인 한국 패션 스타일리스트 협회장이고요. 어, 연예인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여기는 더 스타일리스트 티비예요. 오늘은, 어, 잠깐 쉬어가는 타임으로 재밌는 주제로 한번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눠볼까 해요. 어, 연예인 패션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뭐 꼭 연예인 패션에 관심이 없었더라도, 어, 패션 센스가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은 아마 이런 생각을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. 아, 쟤 왜 옷을 저렇게 입혔지? 어, 스타일리스트가 안 티네. 야, 옷을 저렇게 입히면 안 되는데. 어, 라는 이 표현 말이에요. 이번 영상은 그 정보에 대해서 조금 말해보려고 해요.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뭐 연예인들이 직접 메이크업도 하고 헤어도 하고 뭐 의상이나 액세서리도 직접 사서 입고 나온다고 생각하셨나요? 뭐 그렇지 않은 거 이제 여러분들도 다 아시죠? 뭐 영화나 드라마, 뭐 음악방송, 또 뭐 광고를 비롯해서 다양한 매체에 나오는 뭐 연예인들의 이미지, 즉 뭐 섹시, 뭐 큐티라든지 보이시, 뭐 럭셔리, 뭐 이런 이미지들은 어, 우리 스타일리스트들이 선택한 제품으로 어, 곧 만들어진다고 해도 아마 틀리진 않을 거예요. 그러니까 안티가 아니냐라고 말할 정도로 패션이 이상하게 보였다면 그 스타일리스트가 실력이 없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게 맞지 않냐라고 아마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거예요. 그런데 그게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거를 제가 알려드릴게요. 처음에 말했듯이 어, 스타일리스트가 안티가 아니냐라고 말할 정도로 패션이 이상했다고 하면, 어, 우리가 말로 다 할 수 없는 많은 이유가 있지만, 어, 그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연예인이나 기획사, 뭐 또 이제 프로그램 피디들이라든지 아니면 광고 제작자분들이, 어, 뭐 메이크업이나 헤어를 포함한 이 스타일링에 들어가는 기본적인 제작 비용을 줄이려고 하기 때문이에요. 정보를 모으다 보니 뭐 이런저런 경우들이 있었어요. 어, 연예인 개인이 스타일리스트를 구하는 경우에는 뭐 혼자 일하니까 <laughs> 힘드니까 좀 도와달라, 또 뭐, 어, 연예인 기획사 같은 경우에는 뭐 신인이니까, 어, 좀 도와달라, 뭐 많은 프로그램 피디들은 뭐 제작비가 조금, 어, 적으니 도와달라, 뭐 아니면 광고 제작사들도 뭐 요즘엔 경기가 어려워서, 어, 제작비 예산이 적게 나왔으니 좀 도와달라 등등. 뭐 어쨌든 뭐 어느 이유에서라도 도와드리고 나서 잘 됐으면 뭐 의리를 지켜주면 좋은데, 어, 시간이 지남에 따라, 어, 환경이 나아져도, 어, 그 페이는 쭉 그대로 가죠. 더 기가 막힌 건 그 페이마저도 도대체 어느 스타일리스트가 자기가 맡은 연예인이나 또는, 어, 제작물이 이상하다는 뒷소리를 듣고 싶겠어요. 뭐 협찬은 안 되는 상황인데 뭐 예산은 적으니, 어, 마음에 드는 제품들은 눈에 들어오지 않고, 또 뭐 그러다 보면, 어, 스타일리스트가 또 자기 돈까지 보태서, 어, 더 좋은 옷으로 뭐 준비를 해야 하는데 그게 매번 <laughs> 그럴 수는 없지 않겠어요. 뭐 이렇게 적은 예산으로 뭐 어느 정도까지밖에 준비를 못하게 되고, 또 이 과정을 모르는 시청자분들은 아, 뭐 옷을 저렇게 입혔어 뭐 이렇게 말을 하게 되면 <laughs> 우리는 도와주고도 욕을 먹는 악순환이 반복된다고 생각해요. 제작 비용을 아끼지 않고 그것도 투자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의 결과물이 더 좋다라는 거는 뭐 다른 분야도 마찬가지 아닐까요? 그래서 결국은 돈이. 뭐 또 다른 케이스는 엔터 쪽에서 어 뭐 스타일리스트와 상의 없이 컨셉을 정해놓고 어 스타일리스트의 의견이 반영이 안 되는 경우도 있었고, 또 뭐 연예인이 자신의 스타일을 고집하는 경우도 어 간혹 있었어요. 스타일리스트는 연예인과 소통하면서 이제 스타일을 맞춰가는데 어 소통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서 우리는 어 나와는 다른 일을 하는 분야에 대해서는 어떤 평들을 하시나요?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서 아, 쟤 여기가 왜 저래? 어? 또 스포츠를 보면서는 하, 쟤는 밥 먹고 저거만 하는데 저걸 저렇게 못해? 또 창작물을 보고서 야, 이거를 돈 주고 사라고 만들었네 응? 라고 말하죠. 또는 입장을 바꿔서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중에 어, 내가 최선을 다해서 만든 창작물을 가지고 어, 전문가도 아니고 또 해본 적도 없는 사람들의 비난을 받아본 적은 없으셨나요? 답답하죠. 그런 면에서 여기 스타일리스트 분야에도 어떤 현장은 어찌나 전문가들이 많은지, 혹시나 뭐 이 영상을 뭐 제작자분들이 보고 계시다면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. 약은 약사에게, 패션은 스타일리스트에게. 패션 업계를 비롯한 어, 크리에이터 분야에는 정답이 없다고 생각해요. 뭐 나는 이쁘다고 생각하는 패션이 뭐 남들 눈에는 뭐 이상하게 보였을 수도 있고, 또 뭐 패션 전문가들이 나와서 막 너무 이쁘다고 말하는 패션이 뭐 내가 보기에는 뭐 별로인 경우도 있지 않았어요? 그건 당연한 거예요. 음, 우리가 취향이라는 게 있으니까요. 뭐 이럴 땐 이렇게 입어라, 또 뭐 어떤 색에는 어떤 색을 입혀야 한다, 뭐 이렇게 하지 않았다고 해서 우리가 틀렸다든지 또는 그렇게 안 입혔다고 해서 실력이 없다라는 건 아니라는 거죠. 그러니 스타일리스트가 안티일 리는 없다 라는 말을 전해드리며 오늘 마지막 한마디는 뭐 어느 분야에서든 있겠지만 뭐 실력이나 감각이 살짝 떨어져